역시 당신인 줄 알았어요.
벌써 알고 있었나?
아니요. 당신의 부관이랑 싸우게 됐는데 그녀가 루시엔이 빠져나갔다는 얘기를 해서 분명 당신이 데리고 나와준 거라고 생각했어요. 정말 고마워요. 카를로스가 제 부탁을 거절해서 이제 다 틀렸는 줄 알았어요.
그랬군. 하지만 솔직히 무사히 구해내는 데는 실패했다네. 이미 내 부관이 이 여성한테 세뇌를 시켜버린 상태라. 물론 세뇌는 며칠이 지나면 풀리겠지만 정신적 충격이 너무 심하지 않았으면 좋겠군.
무사히, 무사히 살아나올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해야겠죠.
어쨌든 군부 눈에 띄기 전에 이 아가씨를 메트로스 밖으로 내보내시오.
알겠어요. 당신이 준 기회니까 헛되게 쓰지 않을 거예요.
그럼 난 이만 가보겠소.
네.
몸 조심하시오.
어, 루시엔.
루시엔!
저, 루시엔은 지금 세뇌당한 상태인데 아직 풀리지 않았어. 며칠간 안정을 취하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.
군부놈들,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원래 혁명 조직이라고 잡혀간 사람들은 대부분 세뇌를 당하게 돼. 아지트의 위치라든가 다른 조직원들에 대해 알아내기 위해. 게다가 대부분 그 뒤는 어떻게 됐는지 소식이 완전히 끊겨버리지.
젠장, 그때 어떻게든 구해냈어야 됐어. 기껏 우리끼리 도망쳐서 되찾은 결과가 이거란 말이야?
루시엔,
어,
곧 괜찮아질 거야.
베라 모드.
그래.
어? 너무 노심초사할 거 없어. 어차피 곧 풀린다고 했으니까. 게다가 널 알아볼 정도면 그렇게 심각한 것도 아닐 테고.
그래도 루시엔이 저런 얼굴을 하고 있는 거 보고 싶지 않아.
베라모드.
응?
루시엔, 잘 부탁해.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을 겪지 않도록 부탁해.
갑자기 왜 그래? 너답지 않게.
그러니까 부탁한다고 했잖아. 루시엔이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줘. 난 불가능하겠지만 너라면 가능하니까.
알겠어. 하지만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?
어쨌든 잘해주겠다고 약속해줘. 내가 못해주는 만큼 네가 잘해주라고. 일단은 그걸로 만족할 테니까.
걱정 마. 루시엔과 난 친구잖아. 당연한 일이지.
예상했던 대로군. 이런 숙맥 같은 루시엔이 불쌍하다.
응?
아, 아니, 아무것도. 그만 쉬러 갈까?
이제 떠나는구나.
오래 머무를 수 없으니까 군부에서 추격이 나올지도 모르고.
동감이야.
샤크바리.
아니야, 이해해. 우리도 옛날엔 이 슬럼가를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때가 많으니까.
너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기뻤어. 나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게.
기다릴게. 건강해야 돼, 네리사.